네, 저희 케이엔엔은 인도에서 가야로 시집온 허황옥의 신혼여행길을 과학으로 복원한 다큐멘터리를 최근 제작 방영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가 다음 달 극장 개봉을 앞둔 가운데 시사회가 열렸습니다. 강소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천 년 전 인도에서 가야까지 구천 킬로미터나 되는 바닷길을 뚫고 온 허황옥.
작은 산들이 있습니다.
과거 지형 복원 등 과학적 잣대로 다시 보자 신화로만 치부됐던 삼국유사 기록 속 지명들이 김해평야와 가덕도 주변을 중심으로 맞아 떨어집니다. 관객들은 잊고 지냈던 내 고장의 역사를 돌이켜볼 수 있었다며 감탄합니다.
그 먼 길을 저 인도에서 우리나라까지 그 폭풍우를 이기면서 오신 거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너무너무 감동 깊게 봤어요.
영화는 단순한 허황옥의 도래를 넘어 이를 가능하게 했던 당시 인도와 가야의 교류, 또 그 바탕에 있었던 불교의 전래로 확장됩니다. 조계종의 종정인 성파스님 등 큰 스님들도 참석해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불교계의 큰 관심도 나타냈습니다.
중국 전래를 통한 전래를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한국 불교 천육백 년사 이렇게 잘못 알려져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역사적으로 어, 한국 불교가 이천 년사다 하는 거를 좀 밝힌 다큐멘터리가 아니었나.
허황옥 삼 일은 해상을 통한 불교의 도래 시기를 밝혀 가야 불교의 시작점을 밝히는 계기도 마련했습니다.
정말 달리 보이더라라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조그마한 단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신화로 방치됐던 가야사가 허황옥을 통해 재정립이 시작된 것입니다.
하고 이천 년은 고대의 이야기로만 생각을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하고 같이 지금 이 순간에도 호흡을 할 수 있는 충분한 근거리에서 있는 역사적인 사실이다. 현장에 있는 모습이다.
가야사와 가야 불교 복원을 위한 새로운 역사적 줄기를 그리고 있는 영화 허황옥 삼 일, 잃어버린 이천 년의 기억은 다음 달 십이일 일반 관객에게 개봉될 예정입니다. 케이엔엔 강소라입니다.